어, 무생채예요. 그래서 파마늘, 생강, 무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거를 어, 먼저 제가 다져놨죠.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시든지, 그래서 처음에는 센티미터 자를 이용을 해주시고요. 되게 이렇게 사분의 일 토막이 나오면 여기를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 칼 쓰기에 좋죠. 어, 그래서 가늘게 위에서 아래로 살살 달래가면서 해야 돼요.
네.
한번 우리가 요구사항이
영 점 이.
영 점 이니까요. 자, 이렇게 하시다가 지금 여기가 더 얕죠?
네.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해서 얕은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더 여러분들이 칼질하기가 좋죠. 이렇게 색깔이라 자꾸 붙는다. 그래서 물을 묻혀서 이렇게. 예. 생채 중에서 가장 색깔이 연한 게 무생채예요. 그다음 진한 건 더덕생채. 잘 썰어도 몇 개씩만 이렇게 해주세요. 많이 하지 말고요.
네.
무생채는 어, 먼저 고추물을 들여놓고요. 들여놓고 그다음에 양념은 거의 제출할 즈음에 어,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숨이 너무 죽지 않도록.
그래서 센치가 좀 밉게 나온 거는 버려주는데 너무 버리다 보면 또 폐기율이 너무 많죠. 최대한으로 여러분들이 잘 많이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 소금을 넣지 말고, 소금을 넣지 말고 이렇게 해서 먼저 고춧가루를, 고운 고춧가루예요. 고운 고춧가루 처음에 하나만 우선 넣어보세요. 처음에 하나 넣어서 이렇게 버무려 놓으세요. 약간 큰 접시도 하세요. 하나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양념을 해야 되겠죠? 어. 자, 우리 양념하자. 식초, 설탕이, 어.
네.
식초 하나, 설탕은 조금 작은 거. 식초가 하나면, 식초가 하나면 설탕 약간 반으로 해줘야지 돼요. 그래 새콤달콤 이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곧 양념 다 들어가요. 깨소금,
마늘,
그 다음에 파마늘, 생강, 소금. 그 다음에 소금이 들어가죠? 네, 소금. 간이 맞아야 되니까 소금. 그래서 이때 이제 고춧가루가 나왔다고 무조건 많이 넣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고춧가루가 너무 연한 것 같으면 이때 여기다 고춧가루 넣어도 되죠. 자, 이렇게 양념을 해서, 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섞어서 주면 되겠죠. 섞어요. 먼저 물을 들인 거에, 자, 이렇게 해서 손으로 하지 말고요. 혹시 고춧가루가, 어, 두꺼운 게 나오면 약간의 채를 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고춧가루 작은 거 하나만 넣어도 색깔이 진하네요. 다른 게 먼저 할 거 있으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는 제출 직전에 여러분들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주시고, 이 여기 이거 있죠? 양념, 양념 남은 거 너무 국물, 어, 위에다 붓게 되면 색깔이 진해져 보이죠. 그러니까 위에다 붓지 마시고, 닦을 때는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닦아주면 깨끗해져요.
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출하세요.